자, 오늘은 창세기 35번째 시간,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서를 하다가 이제 다시 창세기 갖다 해야 할 필요가 있어갖고 말씀을 바꿨습니다. 창세기는 1장부터 11장까지 인류들의 조상들의 얘기입니다. 인류의 조상들의 얘기, 원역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12장부터 50장까지는 족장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에 대한 이야기고, 출애굽기부터는 민족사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1장부터 11장까지는 인류 조상들의 얘기, 12장부터 50장까지는 족장들의 얘기, 그리고 출애굽기부터는 이제 민족사, 민족 역사로 옮겨가게 됩니다. 자, 여호수아서 24장 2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비 데라가 강 건너편 유브라데스 강을 얘기합니다. 그 건너편 아람 땅에 있었을 때 우상을 섬겼다고 했습니다. 당시 족장은 집안의 대표고 지도자고 그리고 왕 같은 존재였습니다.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은 그 가정의 법이고 따라야 하는 그러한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우상을 섬겼다고 하면은 아브라함은 당연히 우상을 섬겼던 그런 시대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갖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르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갖다 부르신 모습인데, 죄인인 우상을 섬기는 죄인인 아브라함을 갖다 부르셔서 은혜를 갖다 주시고 그를 통해서 일을 하시면서 그가 믿음의 조상으로 변화되는 모습이 아브라함에 대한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자, 저를 보세요. 그 아브라함이 훌륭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게 아니고 처음 부를 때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죄인. 우상을 섬기는 죄인. 우상을 섬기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 죽어야죠. 죄인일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갖고 만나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지금 우리하고 비교한다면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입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갖다 부르시고 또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켜가는 모습이 오늘 이 아브라함의 기사나 똑같은 내용입니다. 사람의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절대 사람의 초점을 맞추지 마십시오. 거짓되고 부패하기 쉬운 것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변하지 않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자, 첫 번째, 아브라함을 택하시는 하나님. 수없이 많은 사람 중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셨다는 것은 복 중의 복입니다. 그가 잘나서 부른 것도 아니고 훌륭해서 부른 것도 아닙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4절에서 보면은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가 75세 노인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자녀도 없어요. 별 볼일 없이 내세울 것 없는 그러한 존재였다고 합니다. 신명기서 7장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내세울 것이 없고 구원받을 만한 조건이 없고 어떠한 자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그러한 상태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이렇게 비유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나고 부유하고 권세 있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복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잘나서 뿡뿡 잘 나가는데 우리를 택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거 없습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던 죄인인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창세 전부터 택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요? 창세 전부터. 에베소 1장 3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자, 창세기에서 나오는 창세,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태초와 에베소에 나오는 창세전, 이거는 틀린 얘기입니다. 창세기에서 나오는 거는, 창세기에서 나오는 태초는 하나님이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실 때를 갖다 얘기합니다. 그러나 에베소에 나오는 이 창세 전, 이것은 아무것도 만들지 않았을 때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훨씬 전의 이야기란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무개를 구원하야겠다 하는 계획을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 그거는 복 중에 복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갖다 살펴봐도 정말 이기적이고 나만 알고 정말 별 볼 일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다는 거예요. 감사의 조건일 줄 믿습니다. 예. 두 번째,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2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나무나 돌이나 이렇게 보이는 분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타락한 인생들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습니다. 타락한 인생들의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죄의 벽이 하나님과 우리를 갖다 가로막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둠을 갖다 뚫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겁니다. 아멘. 네. 아브라함이 찾아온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그 죄의 벽을 뚫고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음성을 들려주신 거예요. 이것은 특별 은총이에요. 아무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아닙니다. 아무나 하나님 말씀 듣는 거 아니에요. 요한복음 12장 12절 13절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랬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그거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내가 믿고 싶다고 그래갖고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해 주셨기 때문에 믿는다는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것은 특별 은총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는 것은 특별 은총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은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살아나요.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예배 드릴 때 주의종의 입술을 통하여 또는 성경을 통해서나 기도할 때나 꿈으로나 영감으로나 사람들의 말을 통하여 하시든가, 그렇지 않으면 복음 전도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든가. 저는 우리 아이의 입술을 통하여 응답을 많이 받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 그놈이 말 한마디 하는데 전 하나님의 음성이다 할 때가 있어요. 그럼 그 말에, 그 아이의 말이 한 게 아니라 그 아이에서 나온 그 내용, 그거에 제가 순종하는 거죠. 말씀을 전할 때 꼭 제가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들을 마음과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세력이 복음의 빛을 가린다고 고린도전서 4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은 자꾸 하나님의 자녀가 말씀 듣는 것, 이걸 갖다 가립니다. 가리는데 그것을 갖다 뚫고 음성이 들려진다는 것, 이거는 대단한 축복이란 얘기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예배를 드리기 전에 하나님 들을 귀와 들을 마음을 주옵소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꼭 그런 기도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아브라함에게 삶의 근거지를 떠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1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삶의 근거지를 떠나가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2절에서 복을 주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을 주시는데 복을 주기 전에 먼저 복을 받기 위한 조건을 제시합니다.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아브라함 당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 삶의 터전입니다. 그리고 버팀목이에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면은 어떤 병고를 당할지 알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내게 힘이 되었던 것, 내가 의지했던 것, 모든 것 손에서 내려놓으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사랑하고 즐기고 자신 있어 했던 것 다 내려놔야 합니다. 다른 애착을 가졌던 것 다 비워야 합니다. 내려놓음과 비움입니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 저한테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3장 6절 하반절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율법의 의로는, 빌립보서 3장 6절부터입니다. 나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알았던, 이 사도 바울은 실력이 좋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거 다 배설물같이 여겼다는 얘기예요. 왜? 그리스도를 갖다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아멘. 네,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예수께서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말씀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환경을 보면 안 됩니다. 환경을 보면 아, 이거 될 수가 있을까? 의심납니다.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초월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환경을 완전해서 초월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특기라고 생각했던 그것, 그것은 내 전공이라고 생각했던 그것 다 내려놓으라는 얘기입니다. 내려놓고 내가 생각하기 전에, 내가 의지하는 그것을 내려놓기 전에, 그 전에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애지중지하던 건 그거 다 내려놓기 전에는 하나님은 결코 일하시지 않습니다. 난 이거 할 수 있어. 네, 자신 있어. 그런 거 내려놓기 전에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꼭 저는 햇수를 갖다 기억하는데 2010년도입니다. 그때부터 무슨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을 앞서고자 하는 모든 마음과 생각과 감정과 행동과 말을 절제하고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을 주옵소서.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을 앞서고자 하는 모든 마음과 생각과 감정과 행동과 말을 절제하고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을 주옵소서. 하나님을 앞서는 것보다 나쁜 거 없습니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앞서서 일하시길 기다려야 합니다. 절대 왜 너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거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까? 하셔야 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투지 마세요. 절대 다투지 마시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경건의 훈련이에요. 뭐 특별한 거, 이게 경건의 훈련이 아니고 하나님을 앞서고자 하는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그 훈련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인가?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때를 기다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내 뜻, 내 생각, 내 방법, 내가 생각하는 시기에 하나님이 이루어 주옵소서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 이거 언제까지 해줘야 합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고 하나님의 때는 언제입니까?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때가 될 때까지 인내할 수 있는 지혜의 힘과 능력을 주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앞서서 하게 되면은 탈납니다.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이지요. 하나님은 요단 이쪽 동편을 갖다 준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분명히 동쪽이라고 했는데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 서쪽 지방을 갖다 점령하고 난 다음에 모압 왕을 갖다 그 모압 세력을 갖다 섬멸하고 거기를 바산왕 옥과 시혼 왕을 갖다 섬멸하고 난 다음에 그 땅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갖고 거기를 갖다 줬어요. 근데 잘 기억해야 할 건 외세의 침략을 받을 때 제일 먼저 점령당한 지역이 거기예요. 그리고 이쪽은 그래도 그 후에 점령을 당해요. 먼저 점령당해갖고 다 빼앗겨요. 그쪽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면 그거 기다리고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면 그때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네 번째 1절 다시 한번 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보여준 땅이 아닙니다. 보여줄 땅이에요. 성경은 분명히 보여줄 땅이라. 아직 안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내가 이제 너한테 땅을 보여줄 텐데 그 땅으로 가라면서 빨리 떠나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예요. 어디로 갈지 모르고 하나님이 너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니까 아멘하고 그냥 일단 먼저 떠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여주신다 그랬으니까 보여주시겠지. 믿음에 순종한 겁니다. 자, 우상을 섬기던 아브라함이, 잘 들으세요. 우상을 섬기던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을 여호와를 몰랐어요. 단절되어 있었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내가 너 복 줄 테니까 가라 그러니까 그냥 믿음이 생겨갖고 갔겠습니까? 뭐 때문에 갔겠어요? 은혜가 임한 거예요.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뭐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다 이런 그 말씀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완전 단절되어 있던 상태에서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찾아오셔갖고 말씀을 준 겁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네가 떠나라. 그러니까 갈 바를 알지 못했는데 떠나면은 지금 고향을 갖다 떠나면은 당신은 지금보다도 미개했던 세상입니다. 시대입니다. 그래갖고 고향을 떠나면 언제 병고를 당할지 알지 못하는 그런 시대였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자기가 의지했던 그 고향을 갖다 떠난 거예요. 아비 집을 떠난 거예요. 생활의 근거를 갖다 다 버린 거예요. 아브라함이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난 것은, 떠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겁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예요.
이 시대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복음밖에는 없습니다. 더 큰 은혜는 없어요. 내가 너희들이 죽는 것을 볼 수 없어서 십자가에서 내가 대신 너희 대신에 내가 피를 흘려 죽어주마 하고 벌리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에요. 그분은 죽을 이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온 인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갖다 받아들이는 사람들한테 너 죄 없어. 그리고 임마누엘 해주신다는 얘기예요. 전에는 고아와 같이 내가 내 하나님이 돼서 내 모든 걸 책임졌어야 했는데 이제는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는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린다는 것, 이것은 특별한 은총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갖다 떠난 것처럼 이제 우리는 복음을 붙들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갖다 붙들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의 큰 두 줄기라고 그랬죠. 십자가와 임마누엘. 임마누엘 놓치면 안 됩니다. 임마누엘 놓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이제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은 교통하시는 영입니다. 우리랑 교통하시면서 우리를 갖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16장 13절. 내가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할 것이다. 타락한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하기 위해서 가장 큰 조건이 뭡니까? 죄사함입니다. 죄가 없어야지 하나님은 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십자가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었어요. 그러면 이제는 지옥 가는 거는 믿지 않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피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 너희들 내가 흘린 그 피를 갖다 믿기만 하면 너희들 죄 없어 하는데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그걸 갖다 안 믿는지 안 믿는 거예요. 그분을 갖다 구주로만 모셔드리면은 구원을 받는데 그걸 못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이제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제는 그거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모셔야 합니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2절에서 아브라함에게 복이 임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면서 처음 교회 나가서 예배 드렸을 때 기억이 납니다. 저는 우리 집사람이 이제 모태신앙이고 저는 우상을 섬기던 가정이었기 때문에 항상 우리 집사람한테 아주 점잖게 타일듯이 부처든 하나님이든 창조주로 생각하고 섬기면 되지 뭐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나냐. 그냥 같이 이게 절에 다니면서 그냥 같이 똑같이 신앙생활 하자. 그렇게 얘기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는 거는 그리스도 안에 한 발을 갖다 들여놓고 보니까 천지 차이예요. 하늘과 땅이 차이는 것보다 더 크게 차이 나는 게 우상과 하나님의 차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이제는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십자가를 붙들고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이 말씀 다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 감사, 감사. 죄는